산이 있고 계곡이 있고 물이 흘러간다던가 이런 산수화 같은 것도 좋지. 어, 그림 같은 것도 괜찮아.
어. 새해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, 서당입니다.
네. 어, 저희가 지난 시간에 이 쥐띠, 쥐띠들이 가지고 다니면 좋은 물건, 어, 쥐띠들한테 도움이 되는 물건, 이런 것들 좀 한번 알아봤었잖아요.
네. 그러게 반응이 좋대.
네, 그렇습니다.
<laughs>
그래서 저희가 요번 시간에는 소띠분들 또 한번 준비해봤습니다.
네.
그래서 소띠분들이 뭐 집안에 놔둔다든지 아니면 뭐 가지고 다닌다든지 하면 좋은 물건이 있다면 뭐가 있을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음. 우리 저기 소띠분들은 좀 열심히 살고 근면 성실하다고 내가 항상 하는 말이지만, 어, 쥐띠분들은 또 나름대로의 했는데 참 반응이 좋았어. 근데 이제 소띠분들은요, 집에다가 푸른 화초 같은 거, 식물이 있죠? 녹색이 강한 거, 뭐 물론 꽃도 있는 것도 좋지만 그래도 녹색 쪽으로 꽃이 없어도 됩니다. 뭐 들어오는 입구라다던가 베란다라던가 이렇게 좀 식물 같을 수 있는 거 파란색을 좀 많이 놓으십시오. 그리고 또 소띠분들은 식물도 좋지만은 우리 들어오는 입구예요. 문에다가 뭐 지게 같은 거, 우리 지금 이렇게 소모품식으로 많이 나와 있잖아.
네.
그런 지게 같은 거라던가 아니면 복조리 같은 거 문에다가 걸어 놓으신다던가 아니면 이제 들어오면서 보일 수 있게끔 복조리도 괜찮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지게, 어, 그런 거를 좀 입구에다가 두시고 그러면은, 소는 우리가 옛날로 지금 뭐 그런 걸 모르지만 소가 있으면 뭐가 있었어요? 지게가 있었어.
그쵸.
그러죠?
네.
뭐 별을 베도 지게로 오고, 어, 그러듯이 지게라던가 복조리 같은 거 아니면 푸른 식물 같은 거를 집에다 놓으시면은 그런 기운으로 인해서, 소는 어차피 자연이잖아요.
네. 네.
자연 속에 의해서 볼 수 있게끔, 뭐 우리가 나가면 다 자연이지만 그래도 집 안에서도 내가 뭐 누우는 자리가 됐던 아침에 들어오던 나가던 집에서도 그런 게 중요하니까 기운이에요. 그래서 그래서 집에다 식물 같은 걸 좀 많이 놓으십시오. 푸른색을. 네, 네.
푸른색. 이게 그러면 어쨌든 그 소가 활동하는 그런 환경이랑 비슷하게 만들어 놓는 게 또 중요한 거네요.
그렇죠. 돈 안 들이고 집에다가 뭐 우리가 그냥 파란색이 식물이 있으면 왠지 모르게 생기가 있어 보이잖아.
네. 네.
그리고 소도 어차피 풀을 먹고 살아요. 우리 벼, 비면 소 여물이잖아.
네.
그러듯이 벼가 파래진 다음에 이제 또 노래지는 거 아니야. 그렇게 하는 것처럼 집안에다가 푸른색을 좀 많이 놓으십시오. 어, 소는 자연이고 들입니다. <laughs> 음.
그러면 또 갑자기 궁금한 게 생겼는데, 예를 들어서 이 나무, 이렇게 푸른 나무 그림이라든지, 아니, 네, 그런 것도 도움이 되나요?
풍경화 같은 거? 어, 그런 것도 괜찮지.
네.
산수화라던가 뭐 산이 있고 계곡이 있고 물이 흘러간다던가 이런 산수화 같은 것도 좋지. 어, 그림 같은 것도 괜찮아.
어, 아니면, 네.
그거는 어, 우리 감독님이 말을 잘했어. 난 생각은 못했어. 그러니까 뭐 수선화 같은 그림 있잖아.
어, 네.
산이 있으면서 계곡이 있고 바위가 있고 물이 흐른다. 그런 건 소띠분들이 있어도 좋습니다. 액자로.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어, 거실도 중요하지만은 들어오는 입구에서 마주 볼 수도 있고 나가면서 문에다가 걸어놓고 보물을 해서 들어오고 나가는 또 부정을 칠 수가 있는 거예요.
어,
<laughs> 우리 소들 이렇게 소뚜레라 그러나?
네, 콧뚜레.
예, 소뚜레 있는 것처럼 그것도 우리 뭐 이제 좀 안 좋고 그런 분들은 문에다가 많이 걸어 놓잖아.
네.
그러는 것처럼 어, 거실도 중요하지만은 들어오는 현관 맞은 쪽이라던가 어, 아니면은 문에다가 나가는 쪽으로 바라볼 수 있는 안쪽 문이겠죠?
네. 네.
그런 데다가 뭐 지게라던가 복조리라던가 그리고 이제 그림 같은 거 너무 뭐 산수화라고 해도 그 너무 커도 그러잖아.
네.
그러니까 그런 거 좀 이렇게 해놓으시면은 음, 소띠분들 괜찮습니다. 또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이월 달이 생일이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. 근데 소띠분들 전체적으로 좋지만 이월 달이 생일이셨던 분들이 또 안 좋은 분들이 많았거든. 그리고 이월 달이 소하고는 좀 달로는 좀 안 맞아요. 그래서 이월 달이 지나고 났기 때문에 갑진년 한 해에 이제 우리 소띠분들 괜찮습니다. <laughs>
아, 좋습니다. 어쨌든 소띠분들 뭐 올, 이, 올해 이렇게 갈수록 또 괜찮아진다고 하니까, 어, 시청자분들께서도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.
예.
그래서 아무튼 오늘 내용을 정리를 해보면 파란 거, 네, 그리고 또 이 뭐 지게, 네, 그런 것들.
파란 거 식물, 예. 지게, 복조리 이런 거를 꼭 현관 있는 쪽에다가 마주보거나 문에다가 걸어 놓으시면 이제 근데 사실 갑진년도 중요하지만 을사년 내년이 더 좋아요. 우리 소띠분들. 그래서 이월달이 생일달만 지나신 분들은 이월달이던 이월달이 지났기 때문에 우리 갑진년하고 우리 소띠분들 괜찮습니다. 화이팅 한번 합시다. <laughs>
네, 알겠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